할렐루야.
아멘.
노르웨이에서 첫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세리토스에서 10년 만에 더 넓은 곳으로 이전했습니다.
아멘.
이게 교회 부흥 아닙니까?
아멘.
물론 사람들 눈에는 보이게 요만한 예배당에서 이만한 예배당을 지어가는 걸로 눈으로만 자꾸 하려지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사람이 어느만큼 성장하고 크느냐 그걸 보는 거예요.
아멘.
어때요? 그러면 세리토스에서 10년을 마치고 하나님이 더 넓은 이곳으로 우리를 이전시켰죠. 아무도 대답을 안 해요.
아멘.
자기가 관계없다 이거가. 우리 어젯밤에 막 도착하신 우리 서가란 집사님도 저 세리토스가 어땠는지는 못 봤지만 노력해서 첫 예배를 하잖아요. 이곳에서 시작하는 거야.
아멘.
그리고 또 10년 후에 얼마나 더 큰 곳에서 또 예배 드리면서 아, 우리가 노력해서 첫 예배를 드렸는데요 라고 말할 때 오지 않을까요?
아멘.
그러면 거기서 또 처음 오는 사람은 여기서 우리가 어땠는지 몰라. 그러므로 우리는 한 발만 먼저 가도 선구자가 되는 거야.
아멘.
그것을 처음 와가지고 야 좋다 뭐 하는 사람들이 우리 여 오기 전에 옛날에는 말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laughs> 그죠? 교만해질 수 있지. 근데 어떻게 해야 돼? 더 겸손하게. 니는 알아봤지? 그래갖고 욕하면 안 돼 이제 애들이. 약 올리는 것도 알아봤지 당연히. 오늘 이 교회란 게 무엇인가? 우리가 미국에서 교회당을 가진 적도 없는데 과연 교회가 있었는가? 교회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했습니까?
아멘.
그것이 교회인 거예요.
아멘.
교회의 역할은 하나님과 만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예배밖에 없어요.
아멘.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미팅할 수가 없어요. 뭐 전화해가 막 찻집에서 만나자 할 수가 없어요. 노래방에서 하나님 좀 보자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어디서 본다? 예배하는 곳에서 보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내가 무릎 꿇고 예배하는 곳이면 언제든지 그것은 교회고 그것은 교회당이고 그것은 하나님과 만나는 순간이에요.
아멘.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예배가 일어나는 곳, 아니 지금까지는 조금 전까지는 노래방이었지만 모든 기계를 끄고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하는 순간 그것은 예배가 되고, 그 예배하는 그곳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것이 사람들이 모이는 예배당, 성전이 될 수가 있죠. 그러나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버리면 거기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럼 그 사람이 거기에서 있을 때 그곳이 예배당이 되고 성전이 되고 예배하는 곳이 된 이유는 그 사람이 성전이기 때문에.
아멘.
그러니까 성전이 이동 쉽죠? A방에 있다가 B방에 성전이 이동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 뭡니까?
성전.
여러분 성전이에요. 왜 여러분이 그럼 성전에는 누가 계시죠?
예수님.
그렇죠? 하나님이 계시면 그곳을 뭐라 그래요?
성전.
성전이라 그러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성전이라면 여러분 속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고 있으니까 내가 성전인 거야. 그러니까 성전이 걸어 다니고 있는 게라. 이해가죠? 여러분은 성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을 읽어보면 성전에 대한 것이 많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은 욕되게 하면 안 되죠. 성전을 보고 욕하면 돼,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성전이 내가 말이야, 담배 한 대를 피우고 있는데 지나가던 집사가 거룩한 성전을 그래 더럽히면 되겠어? 그하니까 이 사람이 뭐라 했다고? 어디에 성전을 보고 욕하느냐고. <laughs> 어디 가서 먹지 마소. 술 한잔 먹고 성전에 술 취해 먹어야 되겠나 하면 성전을 향하여 욕하지 마라. <laughs> 여러분 성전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은 성전이라는 게 뭐냐? 여러분 모든 종교가 신을 섬길 때 그 신을 만나는 장소가 있어요. 그걸 어디라 그래요? 그걸 뭐라 그러죠? 성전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성전이 초라할 수도 있고 웅장할 수도 있는데, 우리 한민족의 말말마다 뭐 신을 만나는 비슷한 곳이 어디죠? 뭐 그런 동네가 있죠.
신당
어?
선왕당.
성황당 가기도 하고 선왕당. <laughs> 어쨌든 뭐 막 그런데 막 고목 이런 거 좀 신기하게 생긴 고목 이런 거 보면 아, 저 신이 있겠다. 뭔가 신성한 것 같다. 해가 거기에 그 신을 섬기면서, 그죠? 아침마다 들어갔다 나왔다면서 돌 한번 던지고 돌 쌓아놓고 뭐 이렇게 첨해놓고, 그죠? 소원을 첨해놓고. 왜? 거기서 신을 접촉해서 뭔가 해보고 싶다는 뜻이잖아요. 그건 초라해 안 초라해요?
초라하죠. 가장 초라한 곳이 몽골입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우리나라처럼 집도 없어요. 거기 동네도 없지. 왜? 유목민이기 때문에. 그들은 양을 치기 때문에. 양이 있는 곳은 어디를 가야 돼? 뭐가 있는 곳으로 가야 되죠? 풀이 있는 곳으로 가야 되니까 목초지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풀이 있는 곳.
여기 막 말 타고 양 끌고 와 보니까 풀이 많아요. 그럼 여기서 일단 풀이 없어질 때까지 사는 거야. 그래서 임시 천막을 막 치는 거야. 급하게 천막, 그걸 뭐라 그러죠?
게르.
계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쪽 계열이 지금 잔마귀가 지금 들어오기 시작해요. 이쪽 계열. 물러가라. 요리 갈 것인지 요리 갈 것인지 모르겠지만. 잔마귀가 왜 설치냐면 고생 제일 많이 하고 이제부터 은혜 받아야지 하는 사람한테 딱 오는 거예요.
아멘.
그분들은 뭐냐면은 그 예배 참석하기까지 모든 준비를 하면서 빨리 예배를 참석해야지. 빨리 예배하는 그 타임에는 내가 정말 깊게 정말 내가 비록 지금은 이런 거 하고 있지만 그때는 진짜 주님께 마음을 드리가 은혜를 받아야지 하고 딱 참석했는데 하는 순간 잔마귀가 싹. 그러니까 그런 분 보면 아, 저분이 얼마나 은혜를 사모했는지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곧 터질 것이다.
아멘.
맞지?
아멘.
그래갖고 눈 한 번씩 쳐다보고 막, 응? 어디까지 했나?
게르.
게르. 그러다가 이제 여기 풀이 다 마르고 우기가 요래 옆으로 살짝 하면은 또 풀이 더 뜯을 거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동해야
이동해야 굶어 죽어요.
그 계속 있으면 누가?
양.
양이 다 굶어 죽는 거야. 그러니까 또 목초를 찾아 가는 거야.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뜯어먹을 음식을 있는 곳으로 자꾸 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뭐 나는 여기 한 번 자리 잡아서 끝까지 죽겠다. 지 혼자 말라 비틀어 죽는 거예요. 목자는 가는데 안 따라간다. 그럼 말라 죽어야지, 그지? 그런 양은 한 마리도 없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다음 이동하는 거야. 그러면 개를 다 걷고, 그죠? 그렇게 가잖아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뭐 신령한 곳이 잘 있을까요?
없죠.
없으니까 가끔 가다가 그 황량한 벌판에 이상한 나무가 하나, 해가 막 어제 자시아 호텔이 자꾸 나오는 그 파크에 이리 오세요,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막 이런, 응? 이런 그런 나무 하나 보면 어떡하고 싶어요?
신성시하고 싶죠.
신성시가 되죠.
네.
이 광야라는 곳이 아무것도 없는데 나무가 하나 서서. 그럼 거기다가 뭘 달기 시작하죠?
끝내.
그거 뭐 그 있는 동안 그걸 섬기는 기라. 그쪽 가갖고 신을 맡겼다고 막. 그래서 삼색 이런 거. 그냥 우리는 보면 그냥 훌륭한 벌판에 나무가 요만한 데 있는데 빨강, 파랑, 초록 우리나라 무속들 있잖아요.
네.
그게 무속이 어디서 몽고에서 왔거든요. 우리나라 무속이 몽고에서 왔거든요.
우리는 몽고 반점 있죠.
네.
여러분, 그러니까 막 우리가 보면 너무 초라해 보이지만 그것도 성전이었던 거죠.
네.
근데 세계에서 가장 화려한 성전은 어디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화려한 성전은 어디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어느 성전이 제일 화려해요?
불교.
불교. 어? 어?
동화사.
기독교?
순복음교.
순복음교. 아, 자꾸 그 생각하지 말고 그 전에 불교 시대에 가장 화려한 성전은 어디 있을까요?
불국사.
불국사? 불국사 대웅전. 해봤자 기와 비슷한 그런 거잖아요. 또 우리나라는 성전이라 할 만한 데가 있나요?
없어요.
우리 어르신들은 거룩한 성전이 새벽마다 어디였죠?
장독대.
장독대였다.
물 떠놓고.
장독대 위에서 우리 손자, 우리 자녀 잘 지키고 깨끗한 물 떠놓고 그거 빌었던 거죠. 대단한 성전이죠.
네.
그러면 기독교 통틀어가 기독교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최고의 성전은 어딜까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이죠. 그렇잖아요. 전 세계에 하나님이 어디서 만나주기로 한 거예요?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에서 만나주기로 한 거잖아. 어? 대한민국 어디도 아니고 몽고 어디도 아니고 예루살렘의 유대인들과 만나는 장소, 그걸 솔로몬이 지었단 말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을. 이해하죠? 근데 그 성전을 보고 저 안에만 들어가면 주님을 만나고 저 안에서 주님을 만나는 그 역사를 해왔는데 그게 파괴됐어요, 안 됐어요?
파괴됐죠.
왜 파괴됐어요? 거기서 주님 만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은 그 안에 계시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아멘.
그걸 팍 없애뿌야. 그러면 성전 어디 갔습니까? 찾아야 되잖아요.
네.
그 성전 어디 갔어요?
우리 안에.
예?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이 안에 성전 삼고 오신 거예요.
아멘.
지금 이 안에 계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아멘.
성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딱 믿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그 사람 속에 살러 오시는 거예요.
아멘.
오이케오, 거주하러 오시는 거예요. 우리 여 살러 왔죠. 그렇게 거처를 옮겼죠. 성령께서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는 그 사람 속에 거처를 옮겨가 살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모르지. 그런 형제 모를 거야. 몰라. 어젯밤에 만났는가 몰라도. 자기가 알든 모르든 성령께서 우리 속에 예수 믿는다고 고백하고 세례받았잖아요. 그 예수 믿는다는 표시로. 그런 사람에게는 성령께서 카토이케오, 카타 오이케오, 오이케오는 산다는 오이코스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하늘에 계신 성령께서 여러분 속으로 살러 오신 거예요.
아멘.
주소를 옮긴 거예요.
아멘.
내가 미처 세리토스에서 노록으로 옮긴 주소를 거란 집사한테 못 줘가지고 어디에 사느냐 하는 순간에 18331 윈슬로 그걸 줬겠지. 그걸 보고 이 사람이 막 치면서 뭔가 안 맞다. 그러니까 2차 보냈어요.
그래서 목사님 시킨 대로 하다가 목사님 주소를 주는 순간 나 이사 끌려갔어요 하면서 이제 와가지고 사는 주소가 잘못되면 끌려가야 되니까. 왜 그러냐 하면 우리는 7월 30일 날 돌아오기 때문에 우리는 제로토스 주소가 맞아. 근데 그날 이제 언제 돌아와? 8월 6일 날 돌아왔어요. 이미 우리는 놀러 왔어요. 이 노력 주소를 빨리 못 준 거야. 그 이사의 시기에 미아가 많이 발생하는 거야. 이사할 때. 근데 다행히 찾아줬잖아.
네.
그쵸? 할렐루야.
아멘.
박수 한번 제가 환영하세요. 인사하세요. 인사 한번 해야지 일어서 정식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내 안에 성전 삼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문제는 이거야. 이제부터 내 안에 성전 삼고 계시는 주님, 내가 성전된 내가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 이 성전의 생활이야. 그러면 무슨 생활 해야 되겠어?
거룩한 생활.
너무 빨리 앞서간다. 저는 워낙 뛰어나가지고. 그럼 예배하는 성전은 뭐 하는 곳이죠?
생활. 예배하는 것.
내 안에 예수님 와 계셨죠?
네.
그러면 내 안에 뭐가 됐어요?
성전.
성전이 돼서 성전은 뭐 하는 곳이죠?
예배하는
예배하는 곳이에요. 예수를 만나는 곳이에요. 매일 만나야 돼요. 오늘 아침에 만났어요?
아멘.
어떻게 만나냐? 기도로 만나고 말씀으로 만나고.
아멘.
주님 하면 만난 거야 벌써.
아멘.
눈 뜨면서 주여 하면 만난 거야 이미.
아멘.
매일매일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 게.
아멘.
가장 짧은 예배 1초 예배. 촉 하고 일어나는 거야. 쭉 하고 일어나는 거야. 그리고 긴 예배 10분 기도. 주님 오늘 할 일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좀 더 긴 기도 1시간 기도. 알랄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라 들어가. 아무도 그러니까 내가 혼자 있지만은 자기 집이라면 자기 골방 하나 있어야 되죠. 화장실이든 어디든 내가 10분 정도 방해받지 않는 거 다 가가. 그래서 누가 뭐하노 애들이 뭐하노 하면서 가끔 들키야 좋은 어른이야. 그렇죠. 자기 공간. 왜냐면 내 안에 성전 삼고 계시지만 어디서 드릴 거예요? 막 다른 사람 있는 데서 혼자 드릴 수는 없잖아. 그러니 정한 시간, 정한 장소에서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은 탁 모여서 드리는 거야.
아멘.
그러니 이 성전 삼고 계시는 내 몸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여러분 성전 건축해야 되는 거예요. 이 안에 성전이 왔으니까 성전을 주님은 건축을 완성된 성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까? 기초만 주는 거야. 기초석만.
오케이?
네.
여러분의 기초는 누구죠?
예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기초를 딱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여기에 그라운드만 딱 이렇게 콘크리트 쳐준 거야. 이게 누구라고?
예수.
예수님.
예수라고 하는 그라운드 속에 우리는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성전 건축을 아름답게 지어야 되잖아요.
아멘.
그건 자기한테 달려요. 그건 자기한테 달려요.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전이 어디 있다고요?
예루살렘.
바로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전이 시야.
내 마음. 성전. 아멘.
아름답도다. 응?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 여기 하나님 보인다는 거지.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그렇죠. 우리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그러니까 그때부터 여러분은 여러분 속에 지금 뭐가 다 들어갔어요?
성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성전의 기초석이 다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돌은 신성한 거예요.
아멘.
반석은 신성한 거고,
아멘.
모든 성전이 돌 위에 짓습니다. 어떤 돌 위에 짓는지가 문제죠. 뭐 불교 건축도 전부 기초석 돌 위에 짓잖아요.
예.
그러니까 위에 짓지는 않고 기초석만 옛날에는 다 가졌죠. 그래서 이 돌 위에서 제사 드리는 거예요. 고인들이 뭐였던 곳이죠?
세상.
고인돌, 무덤, 또 그
원도의 무덤이
제사.
무덤이라면 뭐 그 밑에 잡아였나?
무덤 앞에서 제사를
응? 돌을 이렇게 높이 있다는 건 뭐예요?
제사장.
제사, 그 위에 제물을 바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성전 위에 터전만 짓는데 건축이 되기 시작하니까 막 여기 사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전을 만든 거야.
맞아요. 네.
그래 성전 안으로 들어갔다 들어갔다. 그래 성전이 자꾸 커야 많은 사람이 들어가잖아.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어느 교회가 제일 크다고?
예. 여의도 순복음교회.
순복음교회.
보다 더 큰 교회가 요즘 많습니다.
아.
그게 막 끝간정 모르고 크는 거야.
아.
그러면 전 세계 사람들 다 수용하려면, 대구 사람들 다 수용하려면 성전이 얼마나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100명이니까 100명을 수용할 만한 성전을 짓자. 그게 이제 초창기지만 지금 개념으로 보면 갑자기 1000명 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나눠서
안아드리든지 또 성전을 크게 짓든지 또
온라인 잠실 경기장.
오지 마라 계속.
정원 초과입니다.
와.
다른 교회 가세요.
예.
여는 비좁습니다.
예.
다른 교회 가서 이렇게 되지. 다른 교회 있는 교인들도 막 다 오라 해서 안 됩니다.
음.
그거.
음.
예수께로 가르쳐야 되지. 그 사람이 어느 곳에 가서 성전을 예배를 드리든지 드리는 거지.
음.
물론 내가 섬겨야 될 교회가 있고 내가 섬겨야 할 직분이 있어. 그러면은 다른 지역에 가 있다가도 KTX 타고 가야 되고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 거지.
예.
그래야 축복받는 건 아니잖아.
네.
누가 그 교회가 축복받았다 하니 자기도 그래 본다 하는데 하나님이 그러라 한 적이 없는데 왜 지 혼자 그래라 하느냐 말이죠. 돈 써가면서. 자, 그러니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전되어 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을 막 성전 안으로만 이렇게 들어가기까지 만들었으니 제일 처음에 내가 어느 신을 섬긴다면은 제단 앞에 와서 제물 바치면서 막 이 할 때는 진짜 신앙이잖아. 가짜가 올 수가 없잖아.
네.
그런데 여기 성전을 딱 지으니까 진짜 예배 드리고 싶은 사람도 오고 또 누구도 와.
가짜도.
가짜도 들어올 수 있는 게 성전이야. 이런 눈에 보이는 성전은 그래서 문제인 거야.
음.
이해 갔죠? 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막 오고 내 한번 가줄게. 가줄게는 뭘 가줘. 가줘 막 해지. 가줄게. 오지 마라 해라. 그러면 왜 와달라 해야 되는데 목사님 오라 하니까. 목사님이 자리를 채워라 하니까 나도 먼저 그 자리 채우러 가자. 뭐 그러니까 다 나중에 박살나는 거요. 공력이 불탈 때 다 사라지는 거요. 그런 성전 잘못 짓는 거요. 보세요. 10절을 읽어보세요. 3장 10절 시작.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예, 터를 닦아뒀죠. 그 다음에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우리는 지금 다 성전을 짓는 자들이죠. 아름답게 지어야 돼. 그 다음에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틀 위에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관련된 모든 것으로 이 성전을 지어가는 것이지 예수와 관련 없는 것들은 안 되는 거다 말이죠. 우리 속에서. 그 다음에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계속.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니라.
틀은 다 똑같죠.
네.
근데 어떤 사람은 집으로, 집으로, 집이 뭐지?
네.
집으로 막 집 건축을 해요. 또 어떤 사람은 풀로, 막 어떤 사람은 금으로, 또 어떤 사람은 은이나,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집을 잘 짓나 못 짓느나 하는 심판은 어떻게 한다고요?
불로.
불을 보내보는, 불을 붙여보는 거야. 불 가운데로 네 지나가봐. 이러면 뭐는 싹 타겠어?
추락이.
짚이나 풀이나 쓸데없는 건 다 타버리겠지. 그러면 완전 부끄러운 구원. 구원은 받아 뭐가 있기 때문에, 터전이 있기 때문에. 근데 건축한 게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금이나 은으로 짓기가 쉬워요? 풀로 짓기가 쉬워요?
풀로
그래서 쉽게 쉽게 가자 이거야. 어? 근데 어떤 사람은 단단한 벽돌, 금 같은 믿음, 믿음의 건축을 하는 거야.
아멘.
아멘.
은같이 소중한 걸로 내 성전을 건축한다.
아멘. 아멘.
내게 했어. 하나님을 예수를 향하여.
아멘.
그래서 그런 이제 불이 확 와가 확 심판해 본 거예요. 싹 심판했을 때 우리가 성전이니까 불이 싹 왔을 때 여러분을 확, 그러니까 불교에서 스님들 돌아가시면 태우잖아요. 그럼 뭐가 남는다 그래요?
살이.
그렇죠. 그거는 누구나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래 그거는 말 못한다는 거야. 그렇지만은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불로 싹 들어갈 때 싹 탈 때 내가 금보다도 귀한 믿음을 가졌으면 내 지은 성전이 그대로 있는 겁니다.
아멘.
그렇지 않은 거는 이제 싹 타버린다는 거지. 여러분 싹 타버리고 요만큼 남겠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 믿음 그 정도만 남겠죠. 그런 사람도 있고 집에 올라간 사람도 있고 아름답게 건축된 사람도 있고. 남은 인생에서 여러분이 성전을 건축하기 나름이다.
아멘.
그러면은 이제 우리 몸이 성전인데 어떻게 하면은 이 성전을 우리가 지킬 수가 있고 성전된 내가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계속해서 매일 주님과 예배할 수 있을까? 그러자면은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성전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거룩이 뭐예요?